주님 안에서 은혜와 평강을 기원합니다. 본 콘텐츠는 성경의 모든 장을 1장씩 칼럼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성경 정독의 전후 시간에 사용하면 유익할 것입니다. 레위기 19장 성경 칼럼 요절 2절, 4절 제목 헛심만 쓴 사역자. 온 힘을 쓰고 전력을 다했는데 보람이 없었을 경우에 참 허무합니다. 생존이나 생사가 달린 일이라면 심각해집니다. 그렇다면 신앙생활의 최대 헛심을 뽑아본다면 어떤 것일까요? 자신은 구원을 확신하고 있는데 마지막 심판의 주님께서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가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 7장 22절부터 23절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기서 불법이란 멋진 큰 사역을 해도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이익을 위해 일한 것을 의미합니다. 직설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행하면 크던 작던 불법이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마태복음 7장 26절부터 27절을 보겠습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레위기 19장에 하나님께서 왜 모세에게 십계명의 항목을 자세히 나누고 구체적 사례를 들어 말씀하셨는지 이해가 됩니다. 인간은 죄의 습성과 문화의 영향으로 큰 항목만 포괄적으로 이야기하면 못 알아듣는 존재입니다. 아이들에게 수저를 쥐어주고 연습하듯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다 큰 아이에게 일일이 음식을 떠먹여주는 것도 절대 금물입니다. 손에 쥐어주듯이 알려주되 자기 실력으로 행할 능력을 키워주는 2차 연립방정식이 우리 신앙생활입니다. 선민 이스라엘의 법도와 사회규범을 다양하게 말씀하는 본장은 의식법과 정결법과는 다른 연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적 권위를 나타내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는 말씀이 15차례 나옵니다. 제사, 노임, 농사, 직조, 이발, 문신 등은 문화적 측면에서 현대사회에 문자적으로 적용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영적이고 내적인 법 제정의 정신은 유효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상 숭배와 미신 추종은 대표적인 헛심을 쓰는 것입니다. 4절부터 8절, 26절, 31절. 헛것이고 무가치한 것에 헛심을 쓴다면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고 대인관계의 폐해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거룩을 닮아가고 수평적 인간관계에서는 자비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9절부터 16절. 이것이 성경 전체의 신앙생활에 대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웃에 대하여 반드시 견책하라는 명령이 주어진 것은 깊이 생각해야 할 주제입니다. 17절. 우리는 타인에 대한 충언이 얼마나 어렵다는 것을 잘 압니다. 기독교 조롱의 문화가 보편화되어 있는 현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화 친절한 금자씨에서 나온 주인공 이영애가 전도사를 향해 던진 너나 잘하세요라는 멘트는 엄청난 후유증을 가져왔습니다. 이 밖에도 투캅스, 밀양, 도가니와 같은 영화는 기독교의 품격을 저질화시켰습니다. 드라마와 예능 속의 기독교인에 관한 우스꽝스러운 이미지 프레임도 강적입니다. 문화의 공격과 함께 현실 속의 기독교인 실책들은 세상의 교사로서의 사명을 움츠려지게 합니다. 이 모습은 이미 수십 년 전에 예언된 포스트모더니즘의 특징인 권위부재의 현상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명령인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는 것을 포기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불가능한 미션을 주신 걸까요? 둘 다 아니라는 결론을 가지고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해법은 17절 다음에 있는 18절에 나와 있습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 말씀을 읽는 순간 구약의 분위기가 사라지고 신약의 메시지와 똑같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이 떠오르고 갈라디아서 5장 14절에서 15절에 나오는 바울의 율법 총정리 말씀이 떠오릅니다. 결국 구약의 자의적 순종이 아닌 신약의 성령의 은사와 성품으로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성령으로 훌륭한 성품을 연단받는 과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원리는 이미 에스겔서 36장 27절에 신약시대의 축복으로 예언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성품의 주제와 병행되는 두 번째의 방편은 그리스도인의 근본적 존재 확인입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4절에 나오는 빛과 소금이라는 성도의 정체는 미래형이 아닌 현재 완료형입니다. 우리는 이미 세상의 빛과 소금이므로 필요할 때 언제든지 나서면 능히 사용될 수 있습니다.